저는 그 이제 강력계 저희 팀의 막내 형사 이세원 역을 맡은 기광입니다. 예. 일단 뭐 저도 이제 촬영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. 뭐 촬영한 거에 대부분의 씬은 다 나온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저도 <laughs> 감초 역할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네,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겠고요. 미세스캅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네, 일단 뭐 저는 아이돌입니다. 네, 아이돌로 시작했는데요. <laughs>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그 연기하는 아이돌 해서 이제 연기돌로서 이제 잘 돼가는 친구도 있고 또 약간 질타를 받는 친구들도 있는데 일단 질타 받지 않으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드라마에 이제 들어가면서 저 스스로 다짐했던 게 이제 연기돌로서 보여지는 것보다 그냥 제가 한 사람의 연기자, 그냥 이기광으로서 대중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요. 그리고 또 선배님들이 또 워낙에 또 잘 맞춰주시고 받아주시고 하다 보니까 저 스스로도 이제 좀 자연스럽고 편한 연기를 하면서 네, 좀 더 자신감도 생기고 촬영장에서 좀 더 즐거움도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대로 계속 하다 보면 좋은 연기자의 모습을 끝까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일단 뭐 지금까지 제가 연기를 하면서 맡았던 역할들이 약간 조금은 귀엽고 조금 더 뭐랄까요, 무게 있는 역할이라기보다는 좀 가볍고 좀 시청자분들에게 즐거움과 웃음을 드릴 수 있는 역할들을 많이 맡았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제 얼굴 생긴 상이 이렇게 뭐랄까요, 이렇게 <laughs> 강하고 이렇게 남성적인 역할을 맡기에는 약간 모자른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약간 그런 역할을 많이 맡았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예, 막내 형사 역할을 맡았지만 그래도 막내다울 땐 막내답고 그리고 또 정말 범인을 잡거나 강력계 형사로서 일을 할 때는 좀 더 진중하고 좀 더 일에 열중하는 약간 섹시한 남자의 모습도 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면서 최선을 다해볼 생각입니다. 예. 작은 죄든 큰 죄든 다 범죄죠. 다 잡아야 됩니다. 예, 다 잡기 위해 저희 강력계 형사들이 있는 거고요. 최선을 다해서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네, 뭐 이렇게 정말 좋은 배우분들 그리고 선배님들이 많이 나오시기 때문에 정말 완벽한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저도 나오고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저희 드라마 미세스캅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